462번 그림과 같이 두 변 AD, BC가 서로 평행한 사다리꼴 ABCD가 있다. AD가 2, BC가 10이고 점 A에서 변 BC 위에 내린 수선의 발을 A'이라고 할 때 AA'은 5이다. 선분 BC 위에 한 변이 있고 두 꼭지점이 각각 AB, DC 위에 존재하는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이 S일 때 8S의 값을 구하십시오. 결론은 이 직사각형에 대한 넓이 구해달라는 거니까 최대값 얘기하니까 아, 그럼 이 넓이에 대한 이차함수식을 만들면 구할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 그림에서 단서를 좀 얻을 건데 이 상태로는 어떤 대화도 단서도 못 얻고요. 보조선 하나를 그어주면 좀 보일 겁니다. 자, 여기 A에서 DC랑 평행하게 이렇게 선 하나를 그을게요. 자, 그러면 아까는 안 보였던 뭐가 보이느냐? 삼각형이 하나 보일 겁니다. 이렇게. 자, 사다리꼴에서 대화하는 것보다 삼각형에서 대화하는 게 훨씬 더 많은 단서를 얻을 수 있어요. 좀 더 쉽게 얻을 수 있다 생각하면 돼요. 자, 보면 큰 삼각형과 이 작은 삼각형이 닮음이 나오겠죠? 그 닮은 비를 이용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길이는 평행하니까 2가 될 거고요. 그럼 나머지 B부터 여기를 그냥 2라고 씁시다. B부터 2까지 길이는 이제 8이 되겠죠. 그럼 큰 삼각형의 높이와 밑변의 비가 5대 8입니다. 그러면 이 작은 삼각형의 높이도 5대 8 나오겠죠. 그럼 여기다가 5K라고 씁시다. 또 5는 아니니까요. 그리고 밑변은 8K라고 쓰겠습니다. 5대 8이니까. 자, 그런데 이렇게 쓰고 났더니 여기 직사각형 높이 정도 우리가 구할 수 있죠. 5에서 5K 뺀 겁니다. 자, 그리고 가로도 구할 수 있거든요. 여기가 2니까 여기도 마저 2가 되겠죠. 그럼 식 금방 세워졌네요. 그럼 요 식을 바로 세워볼게요. 자, 내가 지금 K로 된 식을 하나 만들 건데, 자, 가로는 8K 플러스 2고요. 세로는 5 마이너스 5K입니다. 이게 직사각형의 넓이죠. 자, 그러면 y는 이런 식이 만들어졌으니까, 아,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인, 위로 볼록인, 이렇게.
2차 함수가 만들어질 거고, 유럽 볼록을 왜 이렇게 못 그립니까? 널찍하게 그리세요. 자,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는 축의 방정식 전개해서 안 할 거고요. 바로 보이는 게 있잖아요. 자, 두 근이 나왔는데 한 근이 이쪽이 마이너스 4분의 1, 한쪽은 1이 나왔네요. 그러니까 이 꼭지점 부분이 여기에서 혹시 k에 대한 범위가 이 꼭지점을 포함하고 있으면 바로 이 꼭지점이 바로 최대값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살펴볼 게 있는데 이겁니다. K라는 식을 세웠는데 K가 일단 길이니까 0보다 커요. 그리고 이 5-5K도 0보다 크니까 K는 결국에 1보다 작습니다. 그러니까 0과 1 사이니까, 자, 혹시 이 범위 안에 이 꼭지점이 들어간다면 바로 얘가 최대값 나오겠죠. 자, 확인해 봅시다. 워낙 이차함수는 대칭적이니까 이 축이 굳이 안 풀어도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이겠죠. 그럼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해주면 8분의 3이 나옵니다. 그럼 8분의 3은 0과 1 사이에 들어가는 그 점이니까 무조건 여기가 최대값 나오겠네요. 그래서 여기가 8분의 3, 8분의 3, 최대값은 얼마가 될까요? 여기다가 집어넣어줘서 풀어도 되고, 그죠? 집어넣어 줘 볼까요, 그냥? 8분의 3 넣어주면 이거 5, 그 다음에 8분의 3 넣어주면 5에서 8분의 3, 8분의 15 빼주면 8분의 40에서 8분의 15 빼주면 8분의 25가 나오겠네. 됐죠? 그럼 두 개 곱해주면 8분의 5, 20, 5, 25, 125가 나올 겁니다. 한참 걸렸죠, <laughs> 이 계산이. 자, 그래서 일단 최대값 S가 8분의 125가 나왔습니다. 근데 문제에서 의도한 거죠. 8S를 궁금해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위에다가 8 곱해주면 되니까 답은 125가 나오겠습니다.